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어제는 저희가 매장을 하루 문을 닫고요. 저희 직원분들이랑 같이 라이딩도 좀 하고 오전 시간에는, 그리고 오후 시간에는 이제 여름을 맞이하여 이제 절반의 시즌이 지났기 때문에 남은 6월부터 12월까지의 시즌을 맞이해서 대청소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매장 내 자전거를 다 빼고 쓸고 닦고 배치도 좀 바꿔보고, 그리고 다시 자전거를 배치하고, 그렇게 대청소를 하고 나서 이제 하루 정도를 쉬었기 때문에 이제 작업해야 하는 자전거들이 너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야 하는 작업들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 한번 보여드리면서 자전거 매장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 엑스칼리버 8 모델인데요. 체인이 좀 튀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특정 단수에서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교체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행어 부분이라고 하면 이제 프레임과 드레일러를 연결해주는 부품인데, 이 부품이 새 제품에도 조금 휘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타다 보면 또 휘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는 이제 교체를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요 뒤에 있는 프리칼리버 24 모델, 이제 주니어 자전거인데요. 이 자전거는 보시다시피 타이어가 마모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타이어를 변경을 해야 해요. 타이어와 튜브를 교체하기로 해서 그 작업을 해야 되고요. 요 뒤에 있는 노란색 스캇 자전거는 허브에 유격이 있습니다. 앞바퀴 허브에 이렇게 보면은 살짝 살짝 움직이면은 이제 림이 허브 자체가 좀 휠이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허브를 이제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허브 점검. 그리고 여기 있는 콘스탄틴 픽시, 콘스탄틴 이 드래그라는 픽시는 이제 학생 여러분들이 중고 거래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 모델은 이제 택배를 발송을 해야 합니다. 또 요 녀석 스페셜라이즈드, 요 녀석은 지금 타이어가 clincher 타이어로 돼 있어 가지고 저희 매장에서 피렐리 tubeless 타이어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타이어 안에 이제 림 테이프, 실란트, 그리고 tubeless 밸브 이 작업까지 모두 해서 이제 작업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건 조금 마음이 아픈 슈퍼칼리버 최상급 9.9 XX1 전동 구동계가 들어간 모델인데요. 이게 이제 자전거를 타시다가 파손이 돼가지고 사고가 나서 프레임이 이제 이렇게, 근데 이 자전거는 모두 자전거를 탈거해야 합니다. 자전거의 모든 파츠를 탈거를 해서 프레임만 수리를 보내야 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도마니 SL5, 이 녀석은 이제 여성분이 타시는 모델인데 이쪽에 핸들 쪽에 선들이 이렇게 정리가 좀 안 되어 있어서 소음도 좀 발생하고, 타다 보면 어떤 소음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소음이 뚝뚝 나기 때문에 소음을 잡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사실 이렇게 어디서 소음이 나는지 모르는, 저희가 타봐야지만 알 수 있는 이런 작업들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좀 소음을 잡기가 좀 어려운 작업이라서 고난도 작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MTB, 예전에 이런 스타일의 MTB들이 정말 많이 나갔었어요. 삼천리나 스마트 자전거네요. 이 자전거는 튜브가 모두 바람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 튜브 교체를 해야 합니다. 자, 이거는 로드마스터 토치카라는 로드 자전거인데요. 알톤에서 나온 자전거고, 본트래거에서 나오는 요 핸들바, 그러니까 TT바를 장착을 하기 위해서 구매를 하셨는데 핸들바가 약간 납작한 형태로 되어 있어서 핸들바를 변경하고 그리고 그 위에 본트래거 전용 TT바를 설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요 녀석은 리어 휠이 너무 많이 휘어가지고요. 리어 휠을 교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휠도 빼야 되고 타이어도 빼고 다 해서 이제 휠 자체를 변경하는 자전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로드 삼총사가 있는데 마돈, 에몬다, 마돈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마돈은 중고 거래를 하셨대요. 그래서 이 자전거는 이제 중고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택배를 싸야 됩니다. 근데 이 자전거는 핸들바도 이렇게 생기고 해가지고 택배를 싸기가 사실 매우 까다로운 작업이라서 완충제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넣어서 택배 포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녀석은 앞드레일러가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일단 저희 매장에 있는 앞드레일러로 변경을 해드리고 이 녀석은 AS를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돈 SLR 7 모델인데요. 이 녀석은 앞뒤 타이어를 교체를 하고 앞에는 이제 튜브도 터져가지고 튜브도 교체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후쯤에 오늘 파워플라이 전기 자전거가 입고가 될 예정이라서 파워플라이가 들어오면 또 이제 파워플라이를 조립을 하고 이제 세팅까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 저희가 매장 청소를 하면서 드디어 이쪽 부분에 손을 댔는데 이제 큰 천막을 하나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바닥도 조금 깔끔하게 만들었고 저것을 설치를 한 다음에 이제 좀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모든 작업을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각 3시 35분인데요. 지금 중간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열심히 타이어를 교체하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파워플라이 모델이 입고되어서 이제 조립 세팅하고 있습니다. 파워플라이 모델 스몰 사이즈인데, 스몰 사이즈는 프레임이 약간 곡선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키가 작으신 분들도 탈 수 있는 프레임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처음 했던 타이어 교체 마무리했고, 허브 유격 잡았고, 그리고 로드마스터에 핸들바 교체하고 TT바 달아놨고요. 그리고 요 녀석은 바 테이프를 살려가지고 5만원을 아꼈습니다. 그리고 마돈 타이어 교체해놨고요. 튜브 교체해놨고, 스페셜라이즈드도 지금 피렐리 타이어로 tubeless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프리칼리버 타이어 교체, 그리고 휠셋 교체해야 되는 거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거의 한 70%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